확인된 정보를 신속히 전합니다. 코로나19 KBS 통합 뉴스룸입니다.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코로나19와 관련해 북한에 편지를 보낸 사실을 확인하며 지원 의사를 거듭 밝혔습니다. 이란에도 인도적 지원길을 열어놨습니다. 워싱턴 서지영 특파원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북한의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 지원 의사를 공개적으로 밝혔습니다. 코로나19 관련 북한의 협조 의향을 밝히는 편지를 보냈는지 묻는 질문에 지원이 열려 있다고 말했습니다.
We are open for helping other countries. And there's a very serious time, and North Korea is going through something.
다만 북한이 무슨 일을 겪고 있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정보는 밝히지 않았습니다. 앞서 에이브럼스 주한미군 사령관이 코로나19 여파로 북한군이 한 달간 봉쇄됐다 최근 훈련을 재개했다고 언급한 만큼 북한 내 발병 사례가 있다는 점을 시사한 것으로 보입니다. 북한과 이란 등을 돕게 된다면 영광일 것이라며 협력 의사를 거듭 강조했습니다.
I have let it be known that we'll help people, including North Korea, including Iran, and including many other countries. It's very important to do that.
트럼프 대통령의 이 같은 발언은 전날 김여정 노동당 제1부부장이 트럼프 대통령의 친서를 받았다고 언급한 다음 날 나왔습니다. 앞서 폼페이오 국무장관이 북한과 이란 주민 모두에게 인도적 지원을 제안했다고 지원 의사를 밝힌 뒤 연장선상에서 이뤄진 것으로 보입니다. 이와 관련해 유엔 안보리 대북제재위원회는 지난달 체온계, 인공호흡기 등 코로나19 관련 제품에 대해 제재 면제 대상으로 승인한 바 있습니다. 아직 북한은 공식적으로 코로나19 확진자가 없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지만 방역물자 지원을 받아들일 경우 코로나19 사태를 계기로 경색된 북미 간 협력에 일단 물꼬가 트일 것으로 보입니다. 워싱턴에서 KBS 뉴스 서지영입니다.
미국에서 코로나19 감염 환자가 연일 폭증하며 3만 명을 넘었습니다. 각 주마다 필수적인 의료 장비 부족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미 행정부는 피해가 심한 뉴욕과 캘리포니아 지역에 우선 의료 장비를 보내고 있습니다. 워싱턴 김은규 특파원입니다.
#GetMePPE is trending because it's what healthcare workers pleading for more supplies to combat coronavirus are using social media to get the
코로나19와 맞선 미 의료진들이 마스크, 가운, 보호안경 등 의료용 필수 장비가 부족하다고 호소하는 모습입니다. 주에 따라 차이가 있는데 적게는 일주일, 길어야 3주 버틸 분량밖에 없다고 합니다.
Doctors' offices have very little of this equipment left or available to them. So physicians are reusing masks.
주끼리 서로 마스크와 가운을 갖겠다고 경쟁하고 연방정부는 또 독자적으로 물량을 확보하려다 보니 상황은 악화 일로입니다. 국가가 이 모든 것을 통제하는 의료장비 구매 국유화 주장까지 나왔습니다.
And acquiring all the federal government should nationalize medical supply acquisition.
트럼프 행정부는 의료장비 부족이 심각한 워싱턴, 뉴욕, 캘리포니아주에 우선 의료장비를 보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4 large federal medical stations with 1,000 beds for New York, 8 large federal medical stations with 2,000 beds for California.
마스크, 보호안경 등 의료진 보호장비도 보내는 중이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전국적인 현상이라 의료장비 부족 문제가 언제 해결될지는 불확실합니다. 의료용 마스크 부족은 위험 수준입니다. 재사용 이야기까지 나옵니다.
And I'm saying 55 million. How could it possibly be such a number? And they say, oh, that's just a small fraction of what we need. And I said, why aren't we sanitizing masks? You know.
미국의 코로나19 확진자는 잠정 3만 명을 넘어섰고 사망자는 409명입니다. 의료용 마스크 공급 부족은 시작됐는데 일반 마스크 이야기는 아직 나오지도 않았습니다. 마스크 잘 쓰지 않는 미국인들 하나둘씩 쓰는 사람이 늘고 있습니다. 워싱턴에서 KBS 뉴스 김웅규입니다.
이탈리아는 5천 명이 넘는 사람들이 숨지면서 치명률이 10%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독일의 메르켈 총리도 확진자와 접촉해서 자가격리에 들어갔습니다. 베를린 유광석 특파원입니다.
이탈리아의 누적 사망자 수가 5,400여 명이 됐습니다. 전날보다 650여 명 늘었습니다. 확진자 수는 전날보다 5,500여 명이 증가해 5만 9,100여 명이 됐습니다. 치명률은 9.3%로 올랐습니다. 이탈리아 정부는 국가기간산업 업종을 제외한 비필수 사업장의 운영을 전면 금지했습니다. 전국 이동 제한령과 휴교령, 식료품점 약국 등을 제외한 비필수 업소 영업 제한, 전국 공원 폐쇄 등에 이은 추가 대책입니다.
Continueranno a rimanere aperti tutti i supermercati, tutti i negozi di generi alimentari e di prima necessità.
독일도 추가 조치를 내놨습니다. 공공장소나 실외에서 가족과 동거인을 제외하고 2명 초과 모임은 앞으로 2주 동안 금지됩니다. 모든 식당과 미용실, 마사지 가게 등은 문을 닫아야 합니다. 식당 배달 서비스는 가능합니다. 실외에서는 다른 사람과 최소 1.5m 이상 거리를 둬야 합니다. 전국적인 이동 제한은 하지 않되 사람 간 접촉을 최소화하자는 취지입니다.
Die Bürgerinnen und Bürger werden angehalten, die Kontakte zu anderen Menschen außerhalb der Angehörigen des eigenen Hausstandes auf ein absolut nötiges Minimum zu reduzieren.
메르켈 총리는 이 같은 내용을 발표한 직후 자가격리에 들어갔습니다. 지난 금요일에 접촉했던 의사가 코로나19 양성 판정을 받았다는 사실을 통보받았기 때문입니다. 메르켈 총리는 며칠 안에 검사를 받을 예정입니다. 업무는 집에서 계속 수행하기로 했습니다. 베를린에서 KBS 뉴스 유광석입니다.
코스피가 장 초반 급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유가증권시장에선 매도 사이드카도 발동됐습니다. 신지수 기자, 주식시장 상황 전해주시죠.
오늘 코스피는 어제보다 91.70포인트, 5.86% 내린 1474.45에서 출발했습니다. 개장 이후 6% 넘게 떨어졌던 코스피는 지금은 5%대 하락폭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난주 한미 통화스와프 체결 소식에 급등했던 상승분을 반납하고 이전 급락했던 수준으로 돌아갔습니다. 선물 가격이 5% 이상 변동된 상태가 1분 이상 지속될 때 발동하는 유가증권시장 매도 사이드카도 장 개장 직후인 9시 6분 발동됐습니다. 코스닥 지수도 어제보다 24.24포인트 내린 443.51에 출발해 500선이 다시 깨졌습니다. 선물 하락폭이 커지면서 9시 17분 코스닥 시장에서도 매도 사이드카가 발동했습니다. 영향은 복합적입니다. 오늘 미국 선물시장 시간외 거래가 개장하고 얼마 되지 않아 또 서킷 브레이커가 발동하는 등 미국 증시가 연일 폭락하고 있는데요. 미국에서 코로나19 확진자가 급증하면서 불안감이 계속 커지는 모습입니다. 국제유가가 배럴당 20달러대로 급락하고 있는 것도 악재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달러화 강세도 계속돼 서울 외환시장에서 미국 달러화에 대한 원화 환율은 어제보다 1달러에 30원 가까이 오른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경제부에서 KBS 뉴스 신지수입니다.
네, 주식시장 상황 전해드리면서 전화 연결 상태가 고르지 못했습니다. 사과 말씀드립니다. 해외 상황이 악화되면서 국내 입국자 가운데 확진 판정을 받는 경우가 갈수록 늘고 있습니다. 그제의 경우 추가 확진자의 15%를 차지했습니다. 이수민 기자입니다.
어제 기준 코로나19가 발병한 국가는 150여 개에 달합니다. 특히 이탈리아와 스페인, 독일 등 유럽과 미국에서는 하루 새 확진자가 수천 명씩 늘었습니다. 해외 유입 확진자는 계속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어제 서울 강서구에서는 출장차 미국 뉴욕에 다녀온 20대 여성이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친구와 함께 스페인 여행을 다녀온 도봉구의 20대 남성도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친구가 확진 걸렸다니까 바로 우리 보건소 진료소에 왔나 봐요. 그래서 거기서 채취해서 바로 검사 결과가 오늘 오전에 나온 거죠.
국내 누적 확진자 가운데 해외 유입 사례는 어제 0시 기준 120여 명입니다. 유럽이 73명으로 가장 많고 중국을 제외한 아시아 국가가 19명, 미주 12명의 순입니다.
해외 유입은 최근 급증했습니다. 올해 1월부터 이달 첫째 주까지만 해도 10명 안쪽이었는데 이달 둘째 주에는 18명, 셋째 주에는 74명으로 늘었습니다. 특히 그제 하루 확진자 가운데 해외 유입 사례는 15.3%, 15명입니다. 확진자가 급증하는 유럽에서 8명, 미국 등 미주에서 5명, 필리핀과 이란에서 각각 1명씩입니다. 방역당국은 입국자 가운데 4분의 3 정도는 한국인이라며 아직까지 입국 자체를 막는 방안은 고려하지 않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입국을 아예 막는 그런 투박한 정책보다는 민주적이고 자유주의에 입각한 그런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정책을.
정부는 또 시급하지 않은 해외여행은 연기하거나 취소해달라고 강조했습니다. KBS 뉴스 이수민입니다.
어제부터는 유럽에서 들어온 입국자들 모두를 대상으로 진단검사와 격리 조치를 하고 있습니다. 격리 장소를 알려주지 않아서 불안감을 호소하기도 했습니다. 최유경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영국 런던에서 온 승객들이 입국장을 빠져나옵니다. 오랜만에 보는 가족들이 반갑지만 곧장 집으로 갈 순 없습니다. 이제 유럽에서 들어오는 모든 내외국인이 코로나19 진단검사를 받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시행 첫날인 어제 하루 입국자는 1,300여 명. 유증상자는 검역소 격리시설에서, 무증상자는 지정된 임시생활시설로 이동해 검사를 받습니다.
증상 있으신 분들은 다시 검사를 하시고 없는 사람들은 이 목걸이를 가지고 나와서 짐을 찾고 이렇게 나옵니다.
하지만 어디로 가는지도 모른 채 버스에 오른 승객이 대부분. 안내문에도 격리 장소는 빈칸입니다.
그건 이건 랜덤하게 정해지는 거예요? 어디 가는지?
저는 그렇게 알고 있어요.
대화 한번 제대로 나눠보지 못한 가족들은 쉽사리 버스 앞을 떠나지 못합니다.
얼굴만 보고 지금 가야 되는 상황인데.
황당하죠. <laughs> 국가가 하는 일이니까 협조는 해야 되는데 좀 더 자세하게 안내 좀 해줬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특히 어린 자녀를 홀로 보내야 하는 부모는 걱정이 큽니다.
행선지도 안 가르쳐주고 그렇게 무슨 비밀 작전 펴듯이 그렇게 하니까 뭐 미성년자는 따로 개별적으로 해서 다 뭐 좀 약간 가까운 곳으로 보낸다던가 아니면은 따로 이동을 한다던가 이런 식으로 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유럽에서 출발해 다른 나라를 경유한 경우 미리 파악이 안 돼 이동이 늦어지는 불편도 있었습니다.
뒤늦게 그럼 지금 캐치가 된 거네요?
아마 그래서 조금 늦어져서 오래 기다리셨던 걸로 알고는 있는데.
유럽발 입국자는 검사 결과 음성 판정을 받더라도 2주간 격리 생활을 해야 하고 단기 체류 외국인도 몸 상태를 확인해 보고해야 합니다. KBS 뉴스 최유경입니다.
앞으로 보름간 사회적 거리 두기를 정부가 거듭 강조하며 감염 위험 시설의 운영 중단과 국민들의 협조를 요청했습니다. 공무원들에게도 특별 지침을 내렸습니다. 김용준 기자입니다.
앞으로 보름간 불필요한 외부 활동을 최대한 자제해달라. 방역당국의 간곡한 부탁입니다. 또 사업주에게는 직원이 아프면 집에 보내고 밀집 근무 환경을 피해달라고 호소했습니다. 종교, 체육, 유흥시설에는 보름간 운영 중단을 권고하고 방역 지침을 지켜달라고 했습니다.
방역 지침을 지키지 않는 시설이 있다면 집회나 집합을 금지하는 명령을 내리고 명령을 어기면 처벌하는 등 단호한 법적 조치가 이루어져야 하겠습니다.
정부는 먼저 실천하겠다는 의미로 공무원 복무관리 특별 지침을 시행하기로 했습니다. 당분간 중앙부처뿐 아니라 지자체 공무원들의 국내외 출장은 원칙적으로 금지됩니다. 회의와 보고도 직접 만나지 않고 영상이나 서면으로 진행합니다. 또 부서별로 원격 근무 대상자를 의무적으로 지정해야 하며 시차를 두고 출퇴근하거나 점심시간 조정도 강제 적용됩니다. 인사혁신처 관계자는 각 부처에서 인력 조정안을 마련해 내일부터 실질적으로 시행될 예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공무원 개인이 특별 지침을 위반해 감염 사례가 발생한 경우 문책하고 부서장도 지침 위반이 인정될 경우 문책될 수 있습니다. 군 장병의 외출, 휴가 전면 통제는 계속되고 KTX 등 대중교통 좌석도 떨어뜨려 배정합니다. 정부는 보름간의 강력한 사회적 거리두기가 성공을 거두면 강도를 완화하는 방안을 검토할 계획입니다. 다만 세계적 대유행 상황에서 코로나19 종식 선언까지는 더 많은 시간이 걸릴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KBS 뉴스 김용준입니다.
정세균 국무총리는 방역 지침을 위반한 서울시 사랑제일교회 등에 대해서는 집회금지 명령 등 단호한 법적 조치가 뒤따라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정 총리는 오늘 지금은 전시에 준하는 비상 상황이고 행정명령이 엄포로만 받아들여져서는 안 될 것이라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이와 함께 어제부터 유럽발 입국자에 대한 전수검사를 하고 있지만 추가 조치가 필요하다고 덧붙였습니다. 요양원과 요양병원 등 대구 지역 사회복지시설에 대한 전수검사가 모두 마무리됐습니다. 오늘부터는 정신병원 등 또 다른 집단시설 전수검사를 시작합니다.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이종현 기자. 요양병원과 사회복지시설 전수검사에서는 확진자가 얼마나 나왔죠?
네, 대구시가 코로나19 고위험 집단시설로 분류해 지난 13일부터 전수검사에 나선 시설은 요양원과 요양병원, 노인복지시설 등 390여 곳입니다. 환자와 종사자 등 모두 33,600여 명이 대상인데 열흘 만에 검사가 마무리됐습니다. 검사 결과 서구 한사랑 요양병원에서만 90여 명이 확진 판정을 받는 등 15곳에서 200여 명이 코로나19에 감염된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검사 결과를 기다리고 있는 3천여 명에 대한 확진 여부는 오늘과 내일 집계될 예정입니다. 대구시는 오늘부터 지역 정신병원 24곳, 종사자 980여 명에 대해서도 전수검사에 나섭니다. 창문 등이 막혀있는 공동생활공간에서 집단 감염이 우려되기 때문입니다.
대구시는 검사 결과 확진자가 나온 정신병원에 대해서는 환자들도 모두 검사할 예정입니다. 대구시는 또 특정 시설과 기관에 소속되지 않은 간병인 등 고위험군에 대한 검사도 함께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완치돼서 퇴원하는 분들도 많아졌는데 90을 넘은 할머님 소식 있죠?
네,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은 93살 할머니가 13일 만에 완치됐습니다. 국내 확진자 중 최고령 완치자인데요. 이 할머니는 경북 경산의 한 노인요양원 공동생활가정에 입소했다 지난 7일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해당 요양원에서 코로나19가 집단 발병하자 전수 과정에서 발병이 확인된 겁니다. 할머니는 이틀 뒤 서울 지역 병원으로 옮겨져 집중치료를 받아왔는데요. 폐렴 증상이 지속돼 항생제 치료를 받았고 13일 동안 집중치료 끝에 완치 판정을 받아 이틀 전 자택으로 귀가했습니다. 경산시는 이 할머니가 치매 증상이 있지만 다른 기저질환은 없는 것으로 파악했습니다. 지금까지 대구에서 KBS 뉴스 이종영입니다.
KBS 재난방송센터 연결해서 코로나19 추이 살펴보겠습니다. 이혜진 기자, 국내에서도 사망자가 계속 늘고 있는데 현황 전해주시죠.
네, 현재 국내 코로나19 확진자는 8,897명입니다. 어제 0시 기준 중앙방역대책본부의 공식 집계인데요. 사망자는 이후에 더 발생해서 111명입니다. 일별로 발생한 확진자 추이를 보면 최근 열흘 사이에 100명 수준에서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어제도 98명, 100명에 육박한 확진자가 새로 발생했습니다. 지역별 신규 확진자 상황을 보겠습니다. 대구가 43명, 경북이 11명으로 대구와 경북 지역이 전체의 절반을 넘습니다. 서울 10명 등 경기 16명이고요. 수도권이 4분의 1 수준입니다. 대구와 경북 지역에선 집단 감염에 대한 전수조사가 진행되고 있어서 많은 확진자가 발생한 것으로 분석됩니다. 특이한 점은 검역 과정에서 나온 해외 유입 확진자입니다. 하루 사이에 11명이 발생했는데요. 지금까지 중에 가장 많았습니다.
네, 유럽발 감염 환자가 많아지고 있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최근 일주일 사이에 해외에서 감염된 것으로 추정되는 확진자가 크게 늘었습니다. 여기서 파란색 부분을 보면요. 유럽에서 유입된 확진자인데 54명입니다. 그리고 초록색으로 표시된 미주 지역과 관련된 확진자는 12명입니다. 지금 상황은 중국 등 아시아보다는 유럽과 미주의 영향이 더 큰 겁니다. 주요 국가들의 누적 확진자 수를 보겠습니다. 이탈리아는 확진자가 5만 9천 명을 넘어섰습니다. 미국의 확진자가 빠르게 증가하고 있는데 3만 명을 웃돌고 있습니다. 스페인의 확진자는 2만 8천 명을 넘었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유입에 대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한데요. 정부는 앞으로 2주 동안 보다 강도 높은 사회적 거리두기를 실천해달라고 강조했습니다. 지금까지 재난방송센터에서 KBS 뉴스 이혜진입니다.
아베 일본 총리가 코로나19 대유행 여파로 연기 취소 전망이 나오고 있는 도쿄올림픽에 대해서 연기 판단도 하지 않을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아베 총리가 도쿄올림픽 연기 가능성을 공개 언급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아베 총리는 오늘 국회 예산위원회에 출석해 국제올림픽위원회 IOC의 새로운 방침은 완전한 형태로 올림픽을 실시한다는 방침에 따른 것이라며 만약 그것이 어려울 경우에는 선수들의 건강을 우선해 연기 판단도 하지 않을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7월 도쿄올림픽 정상 개최를 고수해오던 국제올림픽위원회 변화된 입장을 보였죠. 하송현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비상 상황임을 인식해 회의를 이어가던 국제올림픽위원회 IOC가 도쿄올림픽 개최를 두고 다소 바뀐 입장을 내놨습니다. 토마스 바흐 위원장이 코로나19의 대유행으로 도쿄올림픽을 연기하는 방안이 하나의 선택사항이라고 밝혔습니다. IOC는 연기 등을 포함한 결정을 4주 안에 내릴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하루 전까지만 해도 바흐 위원장은 올림픽을 주말 축구 경기처럼 연기할 수 없다며 강행 입장을 고수해왔습니다. 코로나19 확산세가 지속되고 있고 IOC에 대한 비난 여론이 거세진 데 따른 입장 변화로 분석됩니다. 일본 내에서도 연기 가능성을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들도 영향을 끼친 것으로 보입니다. 앞서 로이터 통신은 도쿄 조직위원회가 개최 연기 시나리오 초안 준비에 들어갔다고 보도했습니다. 올림픽을 연기하라는 스포츠계 목소리가 높아지는 것도 IOC 입장 변화의 요인으로 꼽힙니다. 미국 육상연맹이 미국 올림픽위원회에 공식 서한을 보낸 데 이어 프랑스 육상연맹도 올림픽 연기를 요구했습니다. 브라질 올림픽위원회와 스페인 축구협회도 개최는 연기돼야 한다며 IOC와 일본 정부가 입장을 바꿀 것을 촉구했습니다. KBS 뉴스 하송현입니다.
청와대 국민청원에 역대 최다 청원 인원이 몰리고 있는 사안이 있습니다. 미성년자 성착취물을 만들어 돈을 받고 텔레그램 방에 유포한 이른바 N번방 사건입니다. 구속된 조 씨의 신상을 공개해달라, 여기에 가입한 사람들도 전원 신상을 공개해달라는 국민청원이 쇄도하고 있습니다. 이재희 기자입니다.
어린 학생들을 지옥으로 몰아넣은 가해자를 포토라인에 세워달라. 미성년자 성착취 영상 공유 대화방을 운영해온 이른바 박사방 운영자 조모 씨의 신상을 공개해달라는 청와대 국민청원입니다. 올라온 지 5일 만에 210만 명을 넘었습니다. 국민청원 역사상 최다 청원입니다. 박사방을 포함한 N번방의 가입자가 26만 명에 이를 것이라는 분석이 나오는 가운데 참가자 전원의 신상을 공개해달라는 청원도 사흘 만에 140만 명이 넘었습니다. 청원인은 이 글에서 관리자 공급자만 백날 처벌해봤자 소용없다며 수요자가 있고 수요자의 구매 행위에 대한 처벌이 없는 한 반드시 재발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어린 여아들을 상대로 한 잔혹한 성범죄의 현장을 보며 방관한 것은 물론 흥분하고 동조하고 설렌 가입자 모두가 성범죄자라고 강조했습니다.
검찰 내 성추행을 폭로하며 미투 운동의 시초가 된 서지현 검사도 SNS에 글을 올려 N번방 사태는 예견된 범죄이자 국가 위기 상황이라며 성범죄와의 전쟁을 선포하자고 말했습니다. 서 검사는 일베, 소라넷 등에서 유사 범죄들이 자행됐지만 누가 제대로 처벌받았나, 언제까지 가해자를 감싸고 피해자를 손가락질할 것인가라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경찰은 내일 박사방 운영자 조모 씨에 대한 신상정보 공개위원회를 열고 신상공개 여부를 결정하기로 했습니다. KBS 뉴스 이재입니다.
남미 국가들이 코로나19 대응 수위를 높이며 국민들의 이동을 제한하고 있습니다. 브라질 상파울루에서 이재환 특파원이 현지 상황 취재했습니다.
휴일이면 북적이던 브라질 상파울루 문화의 거리가 한산합니다. 20일부터 슈퍼마켓과 병원, 약국 등을 제외하고 모든 상점과 문화체육시설의 운영이 금지됐기 때문입니다. 오는 24일부터 다음 달 7일까지는 상파울루주로 금지 범위가 확대돼 사실상 봉쇄 조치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O movimento muito pouco também. Não dá para continuar, não paga, não dá para pagar funcionário assim. Aí não tem dinheiro, né?
대서양 해변으로의 접근이 차단됐고 교회와 성당 등 종교시설의 집회도 금지됐습니다.
Estou trabalhando de casa, a empresa colocou as pessoas em home office. É uma adaptação, é um período difícil.
브라질뿐만 아니라 코로나19 확산을 막기 위한 남미 각국의 대응 수위는 높아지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국가 비상사태를 선포한 페루는 야간 통행 금지령을 내렸고 아르헨티나와 콜롬비아, 볼리비아 등은 전 국민 격리 조치를 시행했습니다. 또 국제선 항공기 입국을 차단하는 국가도 늘고 있습니다. 국경 폐쇄로 페루에 발이 묶였던 한국인 관광객 등 200여 명은 임시 항공편으로 귀국길에 오를 예정입니다. 남미 12개 국가의 확진자는 3,600여 명, 사망자는 40여 명에 달합니다. 상파울루에서 KBS 뉴스 이재환입니다.
봄 날씨는 하루에 3번 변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아침에는 쌀쌀하지만 한낮에는 나른할 정도로 포근하다가 또 저녁이 되면 기온이 가파르게 내려가 다시 쌀쌀해지는데요. 오늘도 일교차가 큰 폭으로 벌어지겠습니다. 오늘 아침 경북 의성이 영하 1.7도 등 내륙과 산지는 영하로 떨어졌지만 한낮에는 이보다 20도 정도나 기온이 껑충 오르겠습니다. 또 서울만 해도 아침에 5.4도였지만 한낮에는 16도로 일교차가 10도 정도 벌어지겠습니다.
여전히 건조한 날씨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번 주는 비 소식 없이 맑은 날씨가 이어지다가 수요일 밤에 제주도를 시작으로 목요일과 금요일 사이 전국 대부분 지방에 비가 내리고 나면 다시 좀 기온이 떨어지겠습니다. 비 소식이 있기 전까지는 건조특보가 계속되겠습니다. 현재 경북 북동산지와 울산의 건조경보가, 강원 영동과 중부 내륙, 경상도와 전라도 동부 지역에는 건조주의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여전히 산불 위기 경보, 경계 단계입니다. 작은 불씨 하나하나 주의를 기울이셔야겠습니다. 오늘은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맑겠고요. 전국 대부분 지방의 초미세먼지 농도는 보통 수준을 유지하겠습니다. 강원 영동 지방은 오늘까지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 오늘 아침 기온 어제보다 2도에서 10도 정도 낮았고 낮 기온도 서울 26도, 대구 19도로 어제보다는 2도에서 4도 낮겠지만 그래도 평년보다는 따뜻하겠습니다. 날씨 전해드렸습니다.
KBS 통합 뉴스룸에서는 코로나19를 함께 이겨내자는 의미로 힘내라 대한민국 응원 영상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2019년 KBS 월드라디오 한국어 말하기 동영상 공모전 대륙별 우승자 3명이 보내온 영상 함께 보시죠.
안녕하세요. 작년에 KBS 월드라디오 한국어 말하기 동영상 공모전에서 우승한 터키의 엘리프입니다. 대구와 경북에 계신 분들과 모든 한국 분들께 이 영상으로 응원 메시지를 보내드리고 싶습니다. 한국은 이렇게 어려움에 처했을 때마다 지혜를 갖고 힘을 합쳐서 이겨내지 않았습니까? 저 이번에도 잘 버티고 이겨낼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한국은 해낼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응원하고 있습니다.
지금 전 세계에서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많이 힘들어하고 있는데요. 저는 한국으로 향하는 아주 큰 사랑을 담아 한국 여러분들께 응원 메시지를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은 한국 여러분들께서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힘들어하고 있지만요. 저는 그래도 한국이 금방 극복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만큼 한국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그 사랑이 옆에 있다 생각하시고 끝까지 힘을 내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대한민국 화이팅!
싱가포르의 크리스티나라고 합니다. 다들 몸조리 잘하시고 마스크 꼭 챙겨 입고 손 꼭 씻으세요. 다들 화이팅 합시다. 아자아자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이 촬영한 소중한 영상 KBS 뉴스 앱이나 카카오톡, SNS 이용하셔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시간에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KBS 통합 뉴스룸 11시 뉴스에서 이어갑니다.